얘들아 안녕. 우리 저번에 시가 단어까지 했죠? 시가 단어 다 익히고 노트에 옮기고 본문에 옮겼다고 생각하고 나서 선생님 해석 오늘 진행할게요. 단어가 숙지되어 있어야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시가 해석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Lesson ten, Jamie Oliver's School Food Revolution. 자, 보면요. Jamie Oliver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는 사람 이름이겠죠. 대문자로 돼 있으니까. 그래서 그냥 똑같이 제이미 올리버라고 쓰면 되고, school food, 학교 음식. 우리 보통 학교 음식 뭐라 그래요? 학교에서 먹는 음식, 점심? 급식이라고 하죠. Revolution은 혁명이죠. 혁명. 아주 혁신적이고 새로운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하면 제이미 올리버의 급식 혁명. 자, 이 요리사가 뭐에 대해서 혁명을 일으켰을까? 뭐에 대해서 새로운 거를 도입했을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I have always loved cooking. I라는 건 나죠. 나는 always 항상이죠. 항상 have loved라는 거는요. 시제가 현재 완료야. 자, 현재 완료인데 자, 뭐예요? 현재 완료를 왜 쓰냐면 어떤 시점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 상태가 쭉 연결되는 거야. 보면 나는 항상이라는 말을 썼잖아. 그러니까 요리를 사랑해 오고 있다. 지금도 사랑하고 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는 거야. 나는 여기서 cooking은 요리하는 것, 그러니까 요리죠. 나는 요리를 항상 사랑한다. 이렇게 해석해줘도 돼요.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지금도 사랑을 하고 있고 지금도 제이미 올리버는 요리를 하고 있다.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말은 현재 완료 시제가 뭐 정확히 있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개념이겠죠. 자, 그랬고요. Not long ago, I learned that the school lunches in the U K were terrible. Not long ago라고 했어요. 자, not long ago는 얼마 전에 나는, 여기는 일인칭으로 나왔네. 여기 나는 다 제이미 올리버예요. 나는 배웠죠. 여기부터 여기라는 것을 배웠어요. 을를로 끝나죠? 자, 뭐라는 걸 배워? 학교 점심, 그러니까 급식이 어디에 급식? 유케이라는 거는 뭐의 줄임말이야? U 대문자로 써야지. United Kingdom의 줄임말이죠.
United Kingdom은 영국이죠, 영국. 그래서 영국의 학교 급식들이 were 과거죠. 왜냐면 급식들이니까. 급식들이 뭐였어? 끔찍하다는 것을 나는 얼마 전에서야 배웠다. 여기서 learn이라는 건 배우다의 뜻보다 알다라는 뜻이 있어요. 몰랐던 걸 새롭게 알게 될 때도 learn을 쓰거든요. The lunches were mostly junk food. 그 학교 급식은 뭐였다? 주로 패스트푸드였다. 패스트푸드 뭐야? 뭐 치킨 너겟이나 스파게티 나오거나. 근데 미국도 똑같아. 점심으로 선생님 막 초콜릿 우유랑 그리고 나초 뭐 이런 거 먹고 아니면 치킨 너겟 진짜 나오고 아니면 파스타, 스파게티 이런 거 나오고. 그래서 I was shocked. Shock이라는 거는 충격을 주다예요. Shock이라는 거는 충격을 주단데요. Shocked니까 나는 충격 받았다겠죠. 이 사실에 대해. 자라는 애들이 패스트푸드를 먹는데. 점심으로요, 그것도. 엄청나게 충격이었대요, 제이미 올리버한테. 왜냐면 요리사니까, 이 사람은. 그 다음에 보면은요. I visited a school and made healthy meals for them. 나는 visited, 방문했어요. 뭐를? 학교를. 그리고 made, 만들었습니다. 자, healthy meals, 건강한 식사를 for them, 그들을 위해. 여기서 them이 누굴까요? 여기는 문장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근데 학교를 방문해서 그들한테 건강한 식사를 만들었대. 여기서 그들은 student겠죠. 이건 추측이 가능하니까 앞에 나오지 않아도 그냥 대명사로 쓴 거예요. But the students didn't want my healthy food. 그런데 누가? 학생들은 원했어, 원하지 않았어? 원하지 않았습니다. 뭘? 나의 건강한 음식을. 요리사가 요리해준데 좋아하지 않았어, 애들이. They thought junk food was delicious. 자, 볼게요. 그들은 thought은 think의 과거죠. 자, 생각했어. 여기부터 여기라고 생각했어. 그래서 여기 사이에 뭐가 들어가냐면 대시 들어가줘야 돼요. 그들은 뭐라고 생각했어? Junk food. 패스트푸드가 맛있다고 생각했어요. 당연히 패스트푸드가 더 맛있지. 햄버거, 치킨 쌤도 좋아하거든. I decided to make a special cooking class for them. 나는 decide는 결심하다, 결정했죠. Make, 만들기로 결심했죠. 뭘? 특별한 cooking, 요리반, 요리교실이죠. 특별한 요리교실을 만들기로 결심했어요. 누굴 위해? Them, 그들을 위해. 그들은 당연히 students죠. I showed them what chicken nuggets were.
Really made of. 보면요. 나는 보여줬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은 또 뭐야? 그 위에 또 student예요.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보여주었어. What은 무엇이죠? 무엇으로? 뭐가? 치킨 너겟이 really, 정말로, 진짜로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지다죠. 무엇으로 치킨 너겟이 정말 만들어졌는지 이해되죠? 여기가 what이 이제 도와주는 거지. 치킨 너겟의 진짜 원료에 대해서 이제 우리한테 알려주는 건가 봐요. I cut off and threw away the good chicken parts like the breast, wings, and legs. Cut off는 잘라버리다죠. 잘라버렸어요. 그리고 threw는 throw의 과거죠. 자, 버렸어요. 뭘 버려? 좋은 치킨 부분. 치킨의 좋은 부분을 버렸대요. 뭐와 같은? 예시죠. 여기서 like는 뭐 좋아하다 아니고 뭐뭐 같은이죠. Breast, 가슴살, 닭가슴살이랑 wing, 날개, 그리고 다리, 다리 wing bone, wing bone 얘기하잖아. 여기는 wing 맛있죠. 닭다리와 같은 좋은 치킨 부분들을 잘라가지고 버려버렸대. 헉, 왜 좋은 부분을 버렸지? 그리고 나서요. 흥미진진해집니다. 그 다음에 넘어가보면 after that I showed them the rest of parts including bone, skin and blood. After that이라는 거 뭐야? 좋은 부분을 버린 거. 버린 후겠죠. 좋은 부분을 버린 후 나는 보여줬어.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 student죠. 뭘 보여줘? The rest of the parts. 그 나머지, 나머지 부분들을. 자, including은 포함하여. 뭘 포함하여? 뼈, skin. 여기서 피부도 되지만 닭 피부라고 안 하잖아. 껍질. 닭 껍질. 그리고 blood는 피죠. 피를 포함하여 나머지 부분들을 학생들한테 보여줬대요. 좋은 부분 버리고 나서 they all looked disgusted. 자, 보였다. 그거, 그들일까, 그것들일까? look 다음에 형용사가 뭐뭐 하게 보이다죠. 자, 역겨워 보였다. 자, looked니까 어떻게 보였어? 역겨운 감정을 받은 거죠, 걔들이.
자, 볼게요. 여기서 지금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 그것들은 역겨워 보였다고 했어요. 여기서 학생들이 역겨워 보여요? 아니죠. 여기서 they는 뭐야? 나머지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뼈랑 껍질이랑 피를 포함한 나머지 부분들은 모두 역겨워 보였대요. 역겹게 보였대요. 맛있어 보이진 않겠죠? 자, with those parts I made chicken nuggets. 자, 요거 다음에 방법이나 수단이니까 뭐뭐로죠? 이 부분들로. 이 부분은 뭐야? 역겨운 나머지 부분들로 나는 치킨 너겟을 만들었습니다. Everyone was shocked by my lesson. Everyone 모두 단수 취급 was shocked 충격을 먹었습니다. 여기서 by는 뭐뭐에 의해죠. 나의 수업에 의해서. 그러니까 수업 때문에 충격을 먹은 거야. 왜냐면 치킨 너겟이 다 갈려서 나오잖아. 안에 반죽이. 맥도날드만 생각해도. 근데 그 안에 우리가 무슨 고기를 썼는지, 병든 닭을 썼는지, 아니면 어떤 부위를 썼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하네요. They chose grilled chicken for their next lunch instead. 그들은 대신에 그들의 다음 점심으로 구운 치킨, 그러니까 이번엔 튀긴 치킨 너겟 말고 구운 치킨은 형태가 보이죠? 어느 부분인지. 구운 치킨을 chose, 골랐었다. choose의 과거죠. 자, 여기서 볼게요. 뭐 대신에? 여기 instead of junk foods 또는 치킨 너겟이 들어갈 수 있겠죠. 근데 왜 우리 이렇게 말 안 해요? 그들은 치킨 너겟이나 패스트푸드 대신 이거를 골랐다. 할 필요가 없죠. 뭐 대신에 골랐는지 우리 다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생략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단 봐볼게요. 마지막 문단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now, 이제 my food revolution, 내 음식 혁명. 음식 혁명이 뭐야? 애들이 학교에서 건강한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는 그 혁명을 얘기하죠. 그 음식 혁명은 is spreading, 지금 하고 있는 중이죠. 퍼져가고 있는 중입니다. Around the world, 전 세계로. 음, 다 건강한 점심 먹기 캠페인 이런 걸 했나 봐요. Wherever you are, I hope you always make the healthiest food choices. 아니다. Food choices 하고 끊을 거야. Choices you can. 자, 볼게요. Wherever 뭐뭐 어디에 있든지죠. 누가 어디서나 네가죠. 그래서 보면은 네가 자, are이라는 거 이다 있다죠. 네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가 어디 있던지 나는 바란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that이 생략됐어. 뭘 바래? 여기부터 여기 하길.
뭘 바래? 네가 항상 make choices는 선택을 하다예요. 가장 건강한 음식 선택을 하는 것을 바란다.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한, 가능한 이란 뜻이에요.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가장 건강한 음식 선택을 하기를 바랍니다. 이게 뭐냐면 편의점 갔어. 쌤, 라면도 있고요. 바나나도 있어. 뭐가 더 건강하죠? 바나나죠. 이런 식으로. 그 주어진 선택지 안에서 가장 건강한 걸 골라서 먹으세요. 이런 뜻입니다. 맥도날드 갔어. 뭐 먹어? 그거 알아? 맥도날드 샐러드 파는 거? <laughs> 샐러드 먹을 수 있겠죠. 이런 거요. 자, 수고했고요. 이거 해석한 거랑 그리고 숙제는 문제랑 워크북 푼 거 선생님한테 찍어서 보내주세요. 다음 시간에 문제풀이랑 십일 과 단어 나가겠습니다. 수고했어요.